해밀도서관에서는 지난 유월 시각장애인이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항균 점자 스티커를 제작하여 부천시 내 공공기관 및 유관기관 엘레베이터 약 사십 대를 대상으로 배포 및 부착하였습니다. 그럼 해밀 이야기 들어볼 준비 되셨나요? 엘레베이터를 타는 아이셔.
아, 점자가 없으니까 못 가겠잖아. 아, 어떡하지?
아이셔가 불만 가득한 표정으로 엘레베이터에서 내린다.
항균필름 때문에 점자가 가려져서 갈 수가 없잖아. 어쩌지?
그리고 이 상황을 우연히 보게 된 해밀도서관 국장님.
음, 뭔가 대책이 필요해. 장애인 서비스팀, 모이세요! 어?
장애인 서비스팀이 모여 회의 중이다.
항균 필름에 점을 찍어보면 어때요?
어, 너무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에 점자를 찍는 게 가능한가요?
어? 이것 좀 봐봐요. 이게 가능하군요.
항균 점자 스티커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일. 항균 필름 공수. 이. 사이즈에 맞게 재단. 짠! 삼. 점자를 찍기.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사. 꼼꼼한 검수. 검수 완료. 오. 항균 점자 스티커 부착. 이렇게 정성을 담아 손수 만들어집니다.
이 층. 점자가 붙은 항균 스티커 덕분에 원하는 층에 갈 수 있어 다행이다.
마지막으로 해밀도서관 관장님께 한 말씀 들어볼까요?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시각장애인들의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 지난 오월 해밀도서관에서는 항균 점자 스티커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시각장애인들과 같은 사회적인 약자의 불편함에도 함께 관심을 가지고 공감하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천시 해밀도서관에서 항균 점자 스티커를 제작해드립니다. 관련 문의 공삼이 육일이 일일공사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